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월요일은 다육집사네 아가들 보는 날이죠? <laughs> 티피예요. 6개월, 벌써 6개월이 됐더라고요. 6개월 전에 심었던 이 50개를 제가 채우느라고 48개밖에 없어가지고 두 개는 딴 걸 심어놨다가 완성체가 됐습니다 하고 심었던, 어딜 어딜 봐도 다 예쁘죠? 진짜 그 긴 장마를 바비 태풍까지 다 그냥 고스란히 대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자구도 막 달았어요. 우리 집은 오면 미스코리아가 자꾸 될라나 봐요. 그죠? 얘는 벌써 봐봐. 여기 한 개, 두 개, 두 개, 세 개. 딱 삼각형 지점으로 세 개. 저는 이렇게 보는 거 너무 좋아해요. 어머, 이렇게 보니까 또 오리가 보이네. <laughs> 아, 정말 이쁩니다. 티피 50개가 하나도 상하지 않고 이렇게 어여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정말 좋다. <laughs> 제스타 좀 보여드릴게요. 얘 하나만 쑥 자라가지고 제가 적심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정말 고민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그냥 예쁘게 자라주네요. 이렇게 색깔도 너무 예쁘죠. 나중에 아랫입장 떼어주면 되지 뭐. <laughs> 그죠? 아우, 그래도 대견합니다. 요즘 애기들은 너무 다 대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대견한 애기가 여기 있어요. 레인드랍인데요. 제가 레인드랍이 두 개가 있어요. 좀 크고 목질화된 오래된 애들인데, 얘가 진짜 여름도 아니지, 봄에 잠깐 내놨는데 그냥 화상을 싹 입었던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. 어떻게 그거 어떻게 잘라줄 수도 없고 그냥 모르겠다 하고 그늘에 놨는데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얘는 이 모양이 없잖아요. 안에서부터 착착 나와야지 애가 좀 고가인데 바깥에만 이렇게 있어. 근데 얘 좀 보세요. 짜잔! 안에서부터도 막 나오죠?
얘도 그랬거든요. 얘도 이제 그런 실수를 안 해야지 했는데 진짜 애들 화상 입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. 특히나 이제 가을, 이제 이렇게 바람이 시원하네. 가을이 됐다고 9월부터는 이제 가을이라고 해야겠죠? 그럴 때 잠깐 비 맞고 해 쨍 하면 애들 금방 탈 수 있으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얘는 어여쁘게 변했어요. 얘는 이렇게 키가 큰 애예요. 레인드랍 치고 진짜 이렇게 큰 애 보신 적 있으신가요? <laughs> 이 뒤에 제가 시멘트 물을 묻힌, 그렇죠? 헝겊이란다. 칼라행주로 화분 두 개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하나는 고사리인지 뭔지 모르는 애를 <laughs> 관상용 고사리가 맞겠죠? 이렇게 심었고, 요것도 벌써 2달 됐더라고요. 세월 참 빠릅니다. 얘도 오색마삭. 제가 세 포트를 심었던 애인데 여기 뒤에 한 포트에는 좀 간 것 같아요. 말랐죠? 마른 줄기가 막 있죠? 근데 또 얘 봐봐, 얘. 이렇게 끌어올게요. 아, 여기다 얹어놔야겠다. 제가 작전을 했습니다. <laughs> 여보세요. 한 줄기가 이렇게. 저는 이렇게 야생화들이 이렇게 흔들흔들 하늘하늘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그래도 또 마음 아픈 소식도 있어요. 이렇게 잘 자라는 캉캉 옆에 있던 퍼플 라이트였죠. 걔가 갔습니다. 그래서 저 루돌프 심어놨어요. 이렇게 사이사이 보고 해야지. 그리고 이거 봐, 이거. 저 이거 몰랐거든요. 오, 샤오렌시스가 이렇게 자구를 또 다네요. 너무 이쁘죠, 여러분? 월요일이니까 교통정보 좀 한번 할까요? 올림픽대로 강변도로 양방향 소통 원활합니다. <laughs> 여러분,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